성북구와 연결되어 있는 장위동에서 연결되어 있는 이 월계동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상당한 수요자가 될 것이고, 요 동대문과 석관동 일대에 있는 사람들도 수요자가 될 것이고, 여기 미미삼에 살고 있는 사람도 수요자가 될 것입니다. 근데 하나 빼놓은 게 있죠. 여기 천 넘어서 여기 공릉동 일대 요쪽에 있는 사람도 서울원 쪽에 개발이 되면은 수요자가 될 수밖에 없겠다. 이거는 왜 그러냐, 여기를 갔다 오시면은 알아요. 여기 공릉역에서부터 여기 이렇게 들어오는 길에 버스가 있어요. 버스가 이렇게 움직여요. 그리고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동북선이 이렇게 움직이면서 이쪽으로 동북선을 타고 이렇게 이쪽으로 자연스럽게 다리를 따라서 들어오는 길로 연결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지금 연결이 되어 있죠. 그래서 이쪽 지역의 특징 중에 하나는 이쪽에 다 구축입니다. 구축. 구축. 근데 여기 신축이 들어오죠. 그러면 다 그러면은 이쪽 지역에 칠 호선을 선호해서 그 강남으로 내려가는 수에 있는 사람들도 있겠지만은 신축을 선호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도 이 서울원이 나쁘지는 않겠죠. 그런 측면에서 서울원의 또 수요자가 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전체 여기 개발이 됐었을 때 이 서울원의 가치와 이 주변 개발, 미미삼이 개발이 됐었을 때 효과가 생기겠죠. 근데 미미삼이 언제 개발될까? 그게 참 안타깝죠. 그러면 미미삼이 개발되기 전까지는 서울원 혼자서 그렇게 독야청청하기는 좀 어려울 수 있다. 그랬을 때 이쪽을 한번 또 볼 필요가 있죠. 이쪽을 봤더니 월계 동신 여기 재건축합니다. 그리고 여기 재개발량 재건축, 여기 월계 중흥 S클래스가 들어오죠. 그러니까 이런 거와 같이 흐름을 맥, 맥을 같이 할 확률이 있고, 또 이쪽에 여기 장위 육 구역, 그리고 여기 장위 사 구역 이쪽과 같이 맥을 흐름을 가져간다 그러면 이게 광운대 역세 개발의 효과도 보겠지만 사실상 이쪽에 여기 문이 뚫려 있어요. 이쪽에 문이 이렇게 된다 그러면 이쪽 사람들이 원하는 건 뭐냐, 요 석계역 쪽 방향으로 움직일 수도 있겠다. 그러면서 기존의 구축들도 한번 이렇게 체크를 해보면서 서울원이 어디로 방향으로 갈 것인가도 생각을 해보고, 꼭 반드시 여기 미미삼도 분위기를 보셔야 됩니다. 지금 가시면 조금 싸늘하죠. 여기 지역이 섬이어서 구일섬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약간 섬주민답게 생활하는 영향이 없지 않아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 또 장점이 있습니다. 장점, 어떤 장점이 있냐, 이마트 트레이더스, 스타벅스, 이마트 이렇게 되어 있는 요 이마트 트레이더스가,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이마트 트레이더스가 서울에 엄청 많은 줄 알고 있는데 이마트 트레이더스는 서울에 많지 않습니다. 서울에 아마 세 개인가 있을 겁니다. 제가 한번 검색해 볼게요. 그 중에 하나가 여기에요. 이마트 트레이더스가 엄청 많을 것 같지만 엄청 많지 않습니다.
마곡점, 월계점 이렇게 돼 있네요. 두 개네, 두 개. 네, 제가 요거를 착각을 했네요. 요 하남. 지금 여기 보시면은 마곡점이랑 월계점 이 두 개밖에 없어요. 이런 측면에서 생각을 해본다 그러면 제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이 주변 지역, 천을 중심으로 한 주변 지역의 요 지역에 요쪽에 이동의 흐름은 생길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제 전체 개발이 됐을 때의 효과가 상당히 큰데 요거의 상승은 약간 제한적일 수 있다. 여기 미미삼이 개선이 되기 전까지는. 근데 어쨌든 개선이 된다라고 한다 그러면 요것도 어, 주변에 계속 변화가 일어나고 있으니까 효과가 생기겠죠. 그래서 광운대의 개발만 단순히 볼 게 아니라 서울원, 그리고 미미삼, 그 다음에 중랑천, 그리고 이 중랑천을 넘어서 공릉과 태릉 이쪽 지역까지도 석계 주변까지도 같이 봐볼 때가 광운대입니다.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고려해서 주변을 같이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보니까 화랑대가 보이는데 그냥 넘어갈 수가 없어서 하나 추천을 해드리면 화랑대 이편한 세상도 좀 보면은 나쁘지 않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쪽 지역들도 화랑대도 연결해서 같이 넓게 본다 그러면 광운대의 흡입력이 어떻게 될지도 어, 생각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의 기준에서만 생각할 게 아니라 내가 투자인지 실거주인지 이에 따라서 방향 선택을 어, 할 필요가 있겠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광운대까지 했습니다.